오, 여기 멋있다. 이런 소나무 이런 게 비싸다니까. 나무 지지리한 거 이런 거 심어놓은 거 이거 하, 소용없어, 소용없어. 이런 소나무 하나 떵떵떵 심어놔야 참 기품이 있어, 소나무가. 소나무야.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저는 오늘 송파구 거여마천 뉴타운에 나와 있어요. 지금 요 뒤로 보이는 여기 어디냐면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입니다. 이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과 저쪽으로 이편한 세상, 이편한 세상 송파파크 센트럴 두 개가 거여 이 다시 일 구역, 거여 이 다시 이 구역으로 재개발을 통해서 완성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요 거여와 마천을 두 개 비교해서 레퍼런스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오늘 마천 일, 이, 삼, 사, 오 구역 재개발 이제 나온 김에 지금 이 거여 마천의 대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이 이십이 년에 입주한 천구백사십오 세대인데 아주 수직 상승을 이끌어냈어요. 이 아실 그래프 보시면 십억대였단 말이죠. 십억대였다가 십육억까지 올랐다가 다시 또 바닥을 쳤어요. 이십삼 년도에 여러분, 이십삼 년도에 얘가 십, 십억대였습니다. 십억대, 십일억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십사, 이십오, 이 년 만에 십팔억 팔천까지 찍었습니다. 대박이죠? 예, 이게 신축 아파트의 힘인데 그 입주를 하자마자, 입주를 하자마자 하락기를 맞이하면서, 그리고 거기 누가 가? 거여마천이 어디야? 엄청나게 이제 사람들 디스를 했죠. 그 힘듦을 이제 딛고 이제서야 비상의 날개를 피고 있는 시그니처 롯데캐슬입니다. 얘가 이천 세대다 보니까 여기 밤에 오면요, 불이 쫙 켜지는데 굉장히 웅장해요. 어마무시하게 웅장하고, 여기 앞에 좀만 가면 마천역이 있어요. 그래서 오 호선 마천역 뭐 이용하면 되고, 앞에 상권이 일단 굉장히 발달돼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길가에 단지 내 상가가 쫙 있는데 딱 상가가 보니까 굉장히 활성화돼 있어요. 바로 저기에 또 우리 월드타워가 보입니다. 이 월드타워가 가까이 보이니까 그만큼 잠실에 가깝다는 장점이 있죠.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이 지금 최고가 십팔억 팔천 찍었고요. 지금 내부 부동산에는 이십일억, 이십이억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거여마천의 신축 아파트가 이십억에 나와 있다. 이게 굉장히 상징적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거여마천, 마천, 마천 재개발 일, 이, 삼, 사, 오 구역이 시작 가격이 이십억을 넘길 거다. 이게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이 왜 중요하냐면 이 아이가 레퍼런스가 되는 거죠. 기준이. 누구의 기준?
이 마천 재개발의 기준이 되는 거죠. 얘가 이천 세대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하락기를 같이 맞, 입주장과 하락기를 맞이하면서 십억대, 십억대 초반에 머물다가 지금 이제 이십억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 야, 거여마천도 이제 이십억이 넘는구나. 어? 그리고 또 이 앞에 동네 이제 가락, 가락이나 우리 문정, 그 다음에 더 넘어 방이, 잠실이 이제 쭉쭉쭉 나가고 있고, 지금 잠실이 엘리트레파가 삼십오억, 잠실주공 오 단지가 사십억을 넘은 상황에 방이동에 재건축하는 아파트도 지금 이십팔억 정도 하고 있고, 계룡역 역세권에 있는 이 재건축되는 아이들이 삼십억 간다는 전제하에 거여마천도 다 들어오고 나면 시작 가격이 이십오억 되겠지. 거기서 또 마천사가 디에이치 들어오면 아니 뭐 삼십억 가겠지. 지금 점점점 이렇게 가격들이 올라가는 거죠. 왜? 주변의 아파트 가격들이 오르니까 자꾸 레퍼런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점점점 상향 조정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요 동네 거여마천의 현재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내부는 또 얼마나 잘 해놨는지 내부 구경 한번 가보려고 왔어요. 그래도 대장이니까 한번 가봐야겠죠? 이 앞에가 어, 생활 인프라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우체국도 있고 동사무소도 있고 안에 한번 가보자고요. 야, 이쪽 동네가 다 바뀌는 거예요. 송파 롯데캐슬과 이편세상 앞에 있는 동네가 싹 바뀌면 얘네들도 좋은 거고 쟤네들도 좋은 거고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지. 뭐 여기 이천 세대니까 안에 잘 해놨겠지. 여기가 메인인가? 아가들 많네. 와, 세대수가 크니까 안에 어린이집도 규모가 엄청 크네요. 그지? 애들 소리가 시끄럽다. 놀이터 애들 바글바글하네. 오, 석가산이다, 석가산. 석가산과 금강산을 사랑해. 아주 좋아요. 요렇게 메인에 요 정도 있어줘야 또 주거 만족도가 올라가죠. 어, 이 돌 너무 예쁘다. 근데 생각보다 단차가 좀 있네요. 이렇게 올려놨네. 완전 평지는 아니네. 너무 좋은데? 여기는 메인이 두 개나 있네. 아까 저기 석가산도 있고 여기도 너무 예쁘다. 조경에 신경을 좀 썼네요. 이천 세대라 티하우스 있고. 이제 여기 가면 이제 바로 마주보고 있는 게 이편한세상. 그래서 롯데캐슬과 이편한세상이 있는데 롯데캐슬이 대장 역할을 하면 십팔억 팔천. 여기 지금 이편한세상 송파 파크 센트럴은 십칠억 팔천 최고가. 이편한세상이 연식이 이십 년이고 이 송파 롯데캐슬이 이십이 년식이니까 좀 더 새고고 세대수 차이도 크죠. 세대수가 얘가 훨씬 더 크고 쟤는 한 천이백 세대 정도 됩니다. 그래도 이 두 개가 환하게 불을 환히 밤에 그냥 웅장해요. 거의 합치면 삼천 세대 넘잖아요. 웅장하게 불을 환히 켜주니까 동네가 달라 보인다. 저 길 건너 마천 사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어, 너도 판자촌 나도 판자촌이었는데 판자촌이 새 아파트가 되니까 이십억이 넘네? 야, 우리도 가자 하면서 마천 재개발이 가는 거죠. 예, 주변에 누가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죠. 저는 여기 송파구 마천, 거여마천의 현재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예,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와서 봤는데요. 이천 세대 대단지답게 굉장히 조경이 아주 넓게 예쁘게 잘 돼 있고 고급져요. 고급지게 잘 돼 있어서 음 좋습니다. 충분히 앞으로도 이십억 넘겨서 더 갈 아이고, 거여마천이 다 들어오고 나면 같이 서로 시너지를 낼 아파트고, 뭐 지금 뭐 이 년 삼 년 사이에 거의 뭐 한 칠, 팔억이 올랐어요. 충분히 더 갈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예. 여기가 일단은 투기과열지구니까, 투기가, 투기과열지구이고 토지거래 허가다 보니까 뭐 개부를 살 수 있는 아파트는 아니죠. 실거주자들이 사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오늘은 제가 거여마천의 대장 아파트 역할을 하고 있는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한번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막 아파트 단지 걸어 다니면서 막 이렇게 힐링이 절로 되네요. 집에 있지 말고 좀 나와서 임장 좀 하세요. 아셨죠? 예. 감사합니다.